하나님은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성도들에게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듣습니다. 또 기도할 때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거룩하게 만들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신앙생활이 거룩한 신앙생활이냐고 물으면 이 대답을 잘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이런 대답들을 듣게 됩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안 주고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나쁜 짓 안 하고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말을 조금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기적인 삶, 나만 똑바로 살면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아무리 좋게 해석을 한다고 해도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을 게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 말대로 산다고 해도 세상 사람들을 품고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모범이 될 만한 신앙생활을 하기는 힘든 것입니다. 어떤 신앙생활이 거룩한 신앙생활이냐는 질문에 다른 분들은 이렇게 대답하기도 합니다. 말씀만 잘 지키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말씀대로 살고 말씀 안에서 자유하게 신앙생활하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답을 하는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율법주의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자신의 행위로 거룩을 이루려다가 실패하고 우울감에 빠지기 일수입니다. 또는 자신의 신앙생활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는 방법으로 자신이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래도 내가 너보다는 낫지 라는 우월감, 또는 너나 나나 별반 다를 게 없지 라는 안도감을 느끼기 위해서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깎아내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의 한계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거룩한 신앙생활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 그 거룩한 삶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천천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찐빵 좋아하십니까? 웃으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찐빵과 관련해서 앙꼬 없는 찐빵이라는 말을 종종 사용합니다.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부분, 정말 꼭 있어야 할 부분이 빠졌을 때 앙코 없는 찐빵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가운데 부분에 있는 앙코가 가장 맛있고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성경을 기록할 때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부분을 찐빵의 앙코처럼 한 가운데 기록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문장과 문장이 있으면 중요한 문장을 가운데 쓰는 것이죠. 또 문단과 문단이 있으면 그 사이에 가운데 문단에 중요한 글을 쓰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8절 하반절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부분이 한 가운데 있는 앙코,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부분입니다. 16절에서 18절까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신앙생활과 19절에서 22절까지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을 멸시하지 않고 범사에 헤아려 악을 버리는 신앙생활, 그 한가운데에 있는 말씀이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6절에서 22절까지의 신앙생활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한 장 앞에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요? 우리의 거룩함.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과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2절 말씀을 이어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문맥 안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 성도가 거룩해지는 것인데, 구체적으로는 오늘 말씀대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예언을 멸시하지 않으며 범사에 헤아려 악을 버리는 신앙생활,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2절 말씀대로 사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인 것입니다. 또 거룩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에는 이러한 7가지 모습들이 증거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순종해서 우리 모두 거룩한 신앙생활에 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16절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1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거룩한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첫 번째 증거는 기뻐하는 삶입니다. 현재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나 편지를 받아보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나 복음 때문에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기뻐하라 라는 권면을 가장 먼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성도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보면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며 현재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라 라는 뜻입니다. 너희가 미래에 있을 그 구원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고난을 이겨내야 된다, 기뻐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열어놓으신 구원을 기뻐하고 현재 각 성도 심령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심을 기뻐하며 앞으로 세상 마지막 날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심판과 구원을 기뻐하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과거, 현재, 미래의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17절 말씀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두 번째 증거는 쉬지 않는 기도입니다. 주목할 것은 16절과 18절까지 말씀도 작은 찐빵, 작은 샌드위치처럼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가운데 앙코 부분은 기도하라입니다. 기뻐하라, 감사하라, 그 사이에 있는 중요한 부분이 기도하라는 것이죠. 16절에 기뻐하는 신앙생활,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생활은 오직 기도로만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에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자기 몸을 돌보지 않으면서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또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보다시피 당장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그런 장소가 있는데 기도해야 한다는 이유로, 거룩한 신앙생활을 유지해야 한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돕지 않는 것, 그것도 잘못된 기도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쉬지 말라라는 단어는 열심히 일상생활을 하다가 시간이 나는 대로 계속해서 기도하라라는 뜻입니다. 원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기도하든지 쉬든지 다른 사람을 돕든지 간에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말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거룩한 신앙생활의 세 번째 증거는 범사에 감사하는 모습입니다. 16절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미 이루신 구원과 성령님이 지금 이루어 가시는 구원, 그리고 성부 하나님이 계획대로 미래에 완성하실 그 구원을 바라보고 기뻐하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이제 18절은 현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축복 등의 모든 일들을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감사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일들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선을 베푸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음을 신뢰하고 감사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지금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소망 중에 감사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기뻐할 수 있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정리합니다. 16절에는 과거, 현재, 미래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기뻐할 수 있고, 18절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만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으며, 17절 그런데 이것은 오직 기도로만 가능합니다. 17절 하반절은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며 거룩한 신앙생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19절에는 거룩한 신앙생활의 네 번째 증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모든 성도의 심령에 부어지는 성령님. 이 성령님은 성경에서 흔히 불에 비유됩니다. 불이 살아나기 시작하면 온 산과 들까지 다 태워버릴 정도로 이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하지만 불이 살아나기 전에 불길을 차단하고 공기를 막으면 힘없이 꺼져버리고 맙니다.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모든 일을 맡겨드릴 때 아무도 감당하지 못할 크고 놀랍고 거룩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님보다 나의 이성적인 판단과 경험을 더 의지할 때, 성령님보다 물질과 인맥과 명예와 권력을 더 의지할 때 그분은 일하시지 않습니다. 힘이 없어서 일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인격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송구한 말이지만 성령님도 우리가 성령님을 무시하면 때때로 삐지시는 거예요. 탄식하시는 겁니다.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내가 용서하고 도와야 할 사람이 보이기 시작할 때 그것을 성령님의 음성으로 듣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억울한 일이 많지만 교회를 위해서 침묵하고 인내할 마음을 주셨을 때 그것을 성령님의 음성으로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을 앞에 놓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금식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주실 때 그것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큰 승리를 이루어 놓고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높여줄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으라는 이 그 성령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런 선택들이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이런 선한 마음들에 순종해 나가는 것이 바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태도인 것이죠. 바로 그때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은 더 커지고 활활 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작은 일에 순종하기 시작하면 점점 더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될 것입니다. 순종할수록 어떤 것이 내 감정이고 어떤 것이 성령님의 뜻인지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기적과 생각지도 못한 승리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불순종한다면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은 소멸되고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주시는 선한 마음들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바로 성령을 소멸하는 행동입니다. 그 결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선택이 나의 상처에서 비롯된 고집인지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악 간의 분별력은 흐려지고 자기 합리화와 나태함에 빠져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성도 개인의 삶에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거룩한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오늘 본문 20절 말씀처럼 말씀을 분별할 수도 없고 21절 말씀처럼 선악간에 분별할 수 없으며 22절 말씀처럼 악을 떠날 수도 없습니다. 물론 성도가 성령을 소멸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도 성령님은 그 사람 심령 안에서 떠나지 않으시고 탄식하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분을 존중하고 인정해 드릴 때, 성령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 들어갈 때, 더 깊은 신뢰 관계 안에 들어갈 때 우리에게 더 큰 역사와 신앙생활의 풍성함이 있을 줄 압니다. 그 결과 우리는 성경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것이야말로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큰 기적이며 가장 큰 역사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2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님이 누구를 증언하신다고요? 예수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잡혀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제자들이 소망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도록 하신 유언과 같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여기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오셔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예수님이 믿는 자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거라는 사실, 즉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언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기분이나 감정, 떠도는 생각이 아니라 항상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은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언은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풍을 쏘고, 비디오 영상이 있더라고요. 장풍을 쏘고 질병을 없애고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은 성령님의 부수적인 사역일 뿐입니다. 부수적인 사역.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믿게 하는 일이야말로 정말 성령님이 오신 이유입니다. 기적을 베푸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이 기적을 베푸시는 이유는 말씀이 참이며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적에 주목하면, 언제든지 기적에 주목하면 그 기적을 베푼 사람을 주목하게 되고 사람의 이름을 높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기적이라는 말 대신에 표적이라는 단어를 또한 쓰고 있습니다. 기적은 기적일 뿐이지만 표적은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기적, 그것을 표적이라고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신 이유는 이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나아가서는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분의 계획과 뜻을 깨닫게 하셔서 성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구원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도록 인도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로 하여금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도구로 칭찬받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처럼 거룩한 신앙생활의 다섯 번째 증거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언의 말씀을 소중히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은 거룩한 신앙생활 여섯 번째 증거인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는 모습과 또한 일곱 번째 증거인 악을 버리는 모습과 이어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서는 선악을 분별할 수 없으며, 선악을 분별하지 않고서는 악을 떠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로서 본문 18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성령을 소멸하지 않으며 말씀을 소중히 하고 선악 간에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고 악에서 떠나는 모습, 이 일곱 가지 모습이 신앙생활 속에 나타날 때 그것이 바로 거룩한 신앙생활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16절에서 18절까지 첫 번째 단락에서 항상 기뻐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은 기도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19절에서 22절까지 두 번째 단락의 말씀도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이고, 너무 어렵고 복잡해서 나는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기는 걸렀네 라고 생각하는 성도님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이런 말씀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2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누가 이루신다고요? 하나님이 이루신다. 이 말씀에 따르면 거룩한 신앙생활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예수님이 이루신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고 진실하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면 나머지는 성부 하나님의 예정하심 안에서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기대와 소망 가운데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 가운데 거룩한 7가지 증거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